여러분 나들이를 나들이를 떠나보세요. 어디로요? 요즘 어디로요? 한강도 좋고요. 네. 중간은 벚꽃 벚꽃이 요즘 만개했잖아요. 네, 벚꽃 다 졌습니다. 벚꽃 다 졌어요? 네. 벚꽃 그럼 이기는 곳으로 네. <laughs> 혹은 비기거나 네. <laughs> 가시면 될것 같고요. 네. 요, 요즘 어, 근황이 어떻게 되세요? 제 근황은 근황은. 어 지구가 네네네. 자전을 하죠. 지구가 자전을 하듯이, 자전을 하듯이. 이 몇만 년 동안 네. 변함없이 자전을 하듯이 <laughs> 제 인생도 자전하죠. 28년간 네. 자전하고 있어요. <laughs> 좌절 노 자전 아, 네 공성전 아니야 네, 자전 자전도 좋고 네. 뭐 고구마 전도 좋고 감자전도 좋고 <laughs> 진짜 막던지 <laughs> <laughs> 요즘, 유, 미키 씨는. 미키 씨가 뭐예요? <laughs> 되게 오랜만에 들어요, 미키 씨. 오늘 모습이 되게 미키라고 하고 싶어요. <laughs> 게임에서 항상 미키, 미키, 그러니까요. 아니, 아니, 아니요, 아니요. 아니. 아니. 게임 하세요? 어? 게임 좀 끊으세요. <laughs> 저기요, 같이 하자 <하잖아. 웃음> <laughs> 그, 근데요? 아, 저는, 그, 예. 그렇죠. 아, 우월! 네미키가 그 멍청해 보여 야호들, <laughs> 러분들예 네, 네. 네. 그리고 그 아세요? 그 지구가 그 달의 뒤편을 볼수 있다고 생각하세요? 본 적이 없어 사람은 그렇죠? 왜 그럴까요? 볼 수가 없죠 이유가 왜요? 다른 가만히 있으니까요 지구가 도는데 다른 한 곳만 보여 주죠. 네. 그렇게 저희도 여러분들 한 곳만. <웃음> <웃음> 무슨, <에>? 무슨 말이에요? 무슨 말이에요? 한 곳만 보여 주시겠다. 아니, 이게 <아니>, 이상한가? <laughs> 아, 여러 번 아. 아. 항상 일관성이. 아, 그그지일관성 있는 네. 열심히 하는 모습만 보여 드렸다. 그런 보여드리겠다, 모습만 뭐 이런, 네, 이런 네, 말씀이죠. 그러니까 예, 네. 네. 변하는 모습이 아니. 그러니까 정말 보여 드렸던 그 모습과 일관성 있는 네. 모습을 네. 보여 드리겠다는 말을 전하고 싶었던 아, 거였습니다. 그렇게 뭐, 그렇게 네. 그렇게 어 태양계가 <웃음> <웃음> 어떻게 이루어져 있죠? <laughs> 야, 왜 이래 오늘? 왜 이래? 아 얘가 지구과학을 좋아해요. <laughs> 외계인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 네, 저있다고 생각해요. 왜요? 이 지구에 저희만 살고 있다면 그건 너무 공간 낭비라고 생각을 했어요. 지구에 저희만 살고 있죠. 우주 아니, 그러니까 아니, 그 우주에 아니고. 니그 우주에 저희만 아니. 살고 우주. 있다면 그 너무 낭비라고 생각했어요. 어디서 들어본 네. 영화 대사 아닌가요? 네, 영화 컨택트. <웃음> <웃음> 아, 근데 그거. 너무 재밌, 재밌게 봤잖아요. 너무나 재밌게 봐서. 네. 저는 그때, 어렸을 때 그게 너무나 이뻐요. 근데 저는 외계인이 없다 생각해요. 왜요?